이야기가 있는 송운당 하경서재입니다. 어머니의 부엌에 대한 그리움의 시, 가희 김순애 시인님의 어머니 아침이 변하고 있어요 낭송해 드립니다. 세상에서 가장 듣기 좋은 소리는 밥 짓는 소리라고 합니다. 밥이 만들어지는 소리라고 해요. 금강산도 식후경이란 말 괜히 생겨났겠습니까? 대한민국의 부엌은 여인들의 전유물처럼 대를 이었지만 요즘은 남성분들 부엌을 사랑하지 않으면 밥 굶는 시절입니다. 궁궐에선 부엌을 수라간이라 했고 내 고향에선 정제라 했습니다. 수라간에서나 정제에서나 사람이 살기 위해 음식이 만들어졌지요. 어머니들의 손맛이 이 땅 여인들이 세상을 살찌우고 돌아가게 한 곳. 그 옛날 어머니의 부엌 구경하시겠습니다. 어머니, 아침이 변하고 있어요. 가희 김순애. 어둠을 휘적이며 밥심을 준비하는 어머니의 정성으로 가족들은 하루를 시작했지요만 이제는 그 시절 그 아침이 변하고 있어요. 빵 조각과 커피로 간편한 아침상이 물 건너와 뿌리가 천리까지 뻗쳤지요. 바쁜 시간으로 그 뿌리에 익숙해져 가고 있어도 그리운건 하얀 연기가 모락모락 퍼지는 하늘입니다. 삶이 버거워 입안이 헐고 목이 메일때 숭늉 한 그릇이 보약인, 아궁이속에 활활 타오르는 불길 속으로 당신의 붉은 얼굴 떠오르고 반짝반짝 빛나는 검은 가마솥에 당신의 그림자 드리우면 웜홀 여행법을 익혀 시간여행의 꿈을 꿉니다. 어머니의 부엌으로 가보고 싶은.